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힘들어요. <laughs> 제가 대신 찍어드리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누굴 찍어?
<laughs> 피디님.
너 찍어야지. 너 찍으러 온 건데 왜 날 찍어? 오늘 야구장 처음이잖아.
네, 완전 엄청 많아요.
생각보다 사람 많지? 근데 여성분들 비중이 가장 높은 게 야구장이야. 이런 이런 스포츠 있잖아.
그래요?
축구, 농구 이런 거 중에서. 그 이유가 뭔지 네가 오늘 처음 체험해보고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궁금해요. 네.
어.
제 친구도 원래 야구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었는데 어느 순간 야구 팬이 되어 있더라고요.
응. 응. 어.
유니폼도 입고 응원도 가고.
지금 보면 봐봐.
궁금해서.
여자들이 많잖아.
엄청 많아요, 정말.
음, 유독 많아, 야구가.
왜일까요? 남자 선수분들이 멋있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네.
그런가? 네가 한번 오늘 봐봐. 어.
어, 네, 제가 들
조용한 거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이가?
맞아요.
맞지?
원래는 그런데 또 이런 분위기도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어. 응.
그 소영 씨 오늘 응원했으면 좋겠어요. 궁금해요.
응원한다 나올 거야. 나오는 것 같던데 내가 간단 말 안 했거든.
음, 음, 어,
어떤 나와 보니까 야구장.
너무 신선해요. 살면서 처음 와보는 곳이라.
음.
근데 빨리 경기했으면 좋겠어요.
빨리 얼마 안 남았, 많이 남았네. 사, 한 삼십 몇 분 남았네.
<laughs> 그래요?
어.
빠르게 야구 룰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어. 알 필요 없다. <laughs> 시작하면 시작하면서 그 상황이 와야 설명하기가 쉽지.
<laughs> 아, 오늘 처음 야구장이라는 곳을 왔는데 <laughs> 너무 신이 나요. 사람들도 많고 얼마나 더 사람들이 많아질지 기대도 되고 아직까지 기가 빨리지는 않는데 <laughs>
어. 근데 요아정도 들어왔네.
요아정 좋아하세요?
아니?
아, 음, 맞아요.
비싸. 맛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럼 베라를 더 좋아하세요?
베라? 어, 난 베라가 나은 것 같아.
음,
지영이 요아정이가.
저도 베라요.
베라?
<laughs> 네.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저가 이렇게 저희처럼 찍는 분들이 많을 거라서 괜찮?
별로 없다. 찾아봐라.
근데 없긴 해가지고 <laughs> 민망해요.
어, 너만 있다 여기. 아무도 없다.
음.
예.
처음 다니는, 처음 돌아다니는 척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까처럼.
어, 처음, 지금 봐도 처음 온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내가 봐도.
제 신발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신발?
<laughs>
귀여운 거 신었네.
야구장에서 신을 만한 신발은 아닌데 아무것도 모르고 와가지고 이런 걸 신고 왔습니다.
음. 경험해보는 게 중요한 거지.
네.
어. 그리고 지금 아니면 못 와. 칠월, 팔월 되면 더워서 못 와.
네, 진짜요.
죽어. 어, 진짜 죽어.
지금도 밖이 엄청 뜨거운데.
이게 막 싫어하는 친구 있으면은 야구장 보내주면 돼. 가면 알아, 알아서 죽어. 더워서. 칠월 달에 보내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 저 야구장에서 먹는 거 처음이에요.
마실 거는. 어, 야구장이 처음인데 당연한 거지.
<laughs> 이런 닭강정 궁금했는데 지금 경기 시작까지 구 분 정도 남았는데 너무 기대돼요.
<laughs> 어.
아, 이렇게 노래 나오면은 사람들이 춤추고 그러는 거예요?
아, 적응 안 되지.
네.
<laughs>
첫 야구장 닭강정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음. 가을에 차가워요. <laughs>
미리 만들어놔서.
음. 근데 맛있어요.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
<laughs> 네. 저 완전 극 I인데 사람 많고 에너지 넘치는 건 좋은데요.
응. 어.
같이 응원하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는데 힘들어요.
응.
기빨려요. <laughs> 네네네. 근데 너무 재밌어요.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되게 많잖아.
네.
이유가 뭔 것 같아? 우리 왜 극장은 가격이 비싸가지고 점점 안 가잖아, 요즘에.
음, 네. 맞아요.
나는 그래도 좀 가려고 하긴 하는데 확실히 주변에 보면 많이 안 가더라고.
네.
근데 여기는 더 비싸거든?
네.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이 올까?
음, 일단은 제가 이제 막 한 시간 조금 넘게 보고 있는 중인데 같이 응원하는 분위기를 여성분들이 더 많이 유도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응.
일단 제 주변 뒤에 있는 분들도 응원가를 엄청 크게 따라 부르시고 되게 몰입해서 보시더라고요.
어, 어, 어. 응, 응, 응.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단합되는 느낌이잖아요?
어.
근데 여, 여성들도 이런 야구를 좋아한다라는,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저 사실 너무 힘들어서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야.
다시 할게요.
아, 어, 다, 다시 없어. 왜?
아, 왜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어. 어.
<laughs> 다시 할게요.
어.
어, 여성분들이 많은 이유요?
다른 스포츠에도 물론 여성분들이 있지만 그 비중이 야구가 가장 크거든. 야구는 거의 오 대 오야. 여성분들이 야구장을 찾는 매력이 뭔 것 같지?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일단 선수들의 남성성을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아니, 왜냐면은 농구나 이런 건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더 멀잖아.
<laughs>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심히 달리시는 모습과 그 남성성이 느껴지거든요.
어, 어,
<laughs> 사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어, 어,
그런 것들 때문에 매력을 느껴서 오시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어, 어.
그리고 음식을 되게 좋아해요, 여자들은. 근데 여기 주변에 다 음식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먹을 거밖에 없지.
이것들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거.
어,
너무 환상의 공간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네.
그리고 응원가 따라 부르는 것도 너무 재밌고.
지영이는 오늘 여기에 어떻게 보면 야구장에 파견된 지금 특수임무를 부여받은 그런 멤버잖아.
네.
근데 만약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혼자 만약에 평소에도 한 번이라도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이 있나 오늘?
아, 저 경기 보면서 그 생각 들었어요.
어, 다시 한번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네.
그 올 것 같은 매력은 뭔데?
어, 일단 응원을 같이 할 수 있는 이 열정, 파이팅 넘치는 분위기.
어,
이게 일단 너무 좋았고, 그 응원가를 부르면서 춤도 같이 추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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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따라 추고 싶은데 잘 몰라서 못 하겠더라고요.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그러면 빨리 가서 또. 아, 이, 이 함성 소리가 너무 좋아요. <laughs>
조명 속에 빛난 반했어. 생각해봐. 제가 지금 팔 회잖아.
정말.
우리가 다시 역전을 해가지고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일단 먼저 가야 되는데
네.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오늘 와보니까 어떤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저 진짜 그냥 구단 어디를 응원할지 생각할지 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삼성 팬 할 거예요.
어,
<laughs> 너무 열심히 잘하는데요?
그래?
아닌가?
오늘 근데 경기가 좀 재밌게 가긴 했어. 비슷한 점수로 가다가 마지막에 우리가 또 역전했으니까.
네. 맞아요. 아, 그 희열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왜 이제 야구장이 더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아?
네.
어?
이 다 같이 모여서 응원하는 이 분위기가 사람을 미치게 하네요.
응.
저 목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적응 다 했던데.
<laughs>
처음이랑 다르던데 이제 집에 갈 때쯤 되니까.
그쵸? 쑥스럽지도 않아요.
음.
응원 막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안 그래도 그러니까 야구 인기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거든.
네.
남자들은 옛날보다 늘었다 안 늘었다 이런 게 딱히 없는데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와보니까 어, 알 것 같지?
음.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어.
아무리 내향적인 사람이어도 여기선 그런 내향적인 부분이 필요하지가 않으니까 모두가 응원하는 이 분위기가 너무 사람을 미치게 해요.
음. 음.
<laughs>
오늘 끝까지 못 보고 가서 아쉽긴 한데 우리는 먼저 일단 철수를 하자고.
너무 아쉬워요. 네네.
어, 어디 저쪽인가? 가보자.
네네네.
어. 오늘 재밌었다니까 다행이네.
너무 너무 재밌는데요. 저 그냥 영, 경기 보는 내내 계속 재밌다 그래서 그만 얘기해도 된다 하셨잖아요.
어, 그렇지.
<laughs> 아니 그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너무 재밌어요, 진짜.
갑시다.
아니 방금 촬영 잠깐 멈춘 상태였는데 그 사이에 또 뭐 했나봐요, 삼성이.
어. <laughs> 뭐 했지?
<laughs> 지금 거의 승리를 확신하는 응원가가, 응원가가 나오고 있어요.
어. 응.
아, 너무 재밌는데요, 진짜? 이 재미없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사람들이 어떻게 저 빼고 이렇게 재밌는 걸 하고 다니는지.
근데 왜 이제 처음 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 재밌는 걸 왜 이제서야.
내가 그 한 번도 안 와봤다. 그래서 나도 아 그냥 안 가봤으니까 지영이랑 와야 되겠다라고 해서 온 거거든.
네. 음, 너무 감사합니다.
지영이가 확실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
<laughs> 아니, 저는 억지로 안 해요.
일부러 좋아하는 척 하는 거랑 그게 아니라 어, 좋아하는 것 같더라. 어. 음.
<laughs> 진짜 오늘 이후로 야구에 더 많은 관심을 확실하게 가질 것 같기는 해요.
아 그래.
네.
자, 그럼 다음에 우리 또 만나자고.
네.
지하철 타고 갈 거지?
네.
같이 가자. 어, 수고했다 오늘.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응.
네.